사장님, 히카마 잘 받았어요. 바로 먹으니까 조금 덜 달아요. 근데 이틀 뒤부터 더 달아요. 혹시 숙성돼서 그런가요? 어, 여러분, 이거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하신 질문이에요. 히카마는 과일처럼 숙성돼서 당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대신 시간 지나면서 수분이 조금 빠지면 안에 있던 당이 조금 더 어, 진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숙성 아니라 자연스럽게 농축된 상태라고 보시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약간 시원하고 싱싱함은 느끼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수분은 살짝 빠져서 어, 더 달아졌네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 오래된 수육 더 달아지는 게 아닙니다. 너무 오래 두면 수분이 너무 빠져서 오히려 뻑뻑해지고 어, 단맛도 떨어져요. 살짝 기다리면서 맛있어지는 히카마 신기하죠? 바로 먹어도 싱싱하고 좋고 음, 천천히 천천히 먹으면서 수분이 빠져서 단맛 느끼는 것도 좋습니다. 안안푸드 히카마 응원 많이 해주세요.